체격일 것 같아요. 아, 근데 <laughs>
왜요?
아니, 구명태가 너무 꽉 끼는데.
아니, 이거요?
<laughs> 튜브가 왜 저렇게 귀여워요?
유아용인가요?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북에서 온 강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시청자분들이. 저는 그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일단 체형의 차이가 크고요. 한국은 이제 몸을 예쁘게 가꾸시는 여자분들도 많고 남자분들도 많고 보통적으로 다 좀 관리를 잘 하시잖아요. 근데 북한에선 그냥 아예 깡 마른 사람은 그냥 깡 마르고요. 살찐 사람은 아예 또 찌고 관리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색깔 이런 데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북한 사람들은 조금 컬러풀한 옷을 좋아해요. 조금 빨간색, 파란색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반대로 한국은 아니잖아요. 요즘 그 되게 제주 감성 나는 그런 옷을 많이 입더라고요. 어떤 색이라고 해야 되지? 좀 그런 색감이 좀 다 이렇게 다운된 걸 많이 입더라고요.
얼띠룩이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차이점이 많은 것 같아요. 색감의 차이, 체형의 차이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 기대되는 어떤 영상인지. 오! 개털 슈바, 개털 슈바예요. 그 털이 개털로 만들었고요. 위에 털이 개털이고요. 안에도 개털로 되어 있어요. 이게 군인들이라면 하나씩 다 갖고 있는 엄청 따뜻해요. 백두산 이런 데서도 영하에서도 버틸 수 있는 그런 털옷이에요. 군인들한테는 저희 개털 슈바가 그냥 1등인 거죠. 저 그거잖아요. 음료수 아니에요, 이거 앞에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음료수 그거 아니에요? 달달한 그 탄산 들어간 음료. 까만데 이렇게 들어간 거. <laughs> 어머머, 통통하게 귀엽네요. 아, 문수물놀이장. 그쵸, 인공파도 뒤에. 맞아요. 저도 이렇게 입었어요. 저 딱 저 체격일 것 같아요. 아, 근데 <laughs>
왜요? 왜요?
아니, 구명태가 너무 꽉 끼는데.
아니, 이거요?
<laughs> 튜브가 왜 저렇게 귀여워요?
유아용인가요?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니, 튜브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허리에 그냥 거의 이렇게 끼워 넣을 때 진짜 겨우 밀어넣은 느낌인데, 지금. 오, 진짜 그냥 현실감 나는 사람들로 데려왔네요. 예쁘시다. 오, 주유소네요. 북한 주유소 보고 스단다라고 하거든요. 스단다. 이분도 보세요. 바지 보세요. 검정 바지 입었죠? 제가 말했던 그런 바지 입었어요. 오, 정말 주유소 아저씨인데? 그렇죠. 많이 자주 보이죠? 부잣집 마나님 같다. 왜냐면 저 옷이랑 그리고 한복 이런 게 비료도예요. 벨벳? 벨벳 보고 북한 비료도라고 하거든요. 그런 저고리가 되게 비싸 보여요. 오, 예쁘시다. 승무원 느낌 나요, 머리가. 오예. 이게 그거예요. 그 김일성 종합대학교 그 교복인 거예요. 응.
예. 판문점이다. 저 저번에 그 EBS 촬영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 갔다가 저희가 자유의 집에서 촬영을 했어요. 근데 바로 건너편에 이 군인들이 이렇게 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찰칵찰칵 찍었어요. 정말로. 딱 바로 앞에서 봤어요. 한 5m? 그냥 그 남한 군인들이 서 있는 거기서 봤으니까 살짝 무섭더라고요. 근데 그 옆에 보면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그 초상의장 밑에 이런 배지 같은 게 이렇게 길게 있잖아요. 이 사람은 간부라서 메달을 많이 받았어요. 한 10개, 9개 그 정도 받았어요, 메달을. 그리고 이 사람은 일반 군대가 아니라 호위사령부나 예술계통으로 있는 군인 쪽이에요. 협주단 군복이거든요. 보니까 빨간 연장은 예술 쪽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입는 군복이거든요. 보니까 그쪽이에요. 무섭다. 북한. 근데 이건 평양에만 마트가 있지 지방에는 마트가 없거든요. 평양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인 거죠. 오, 신기하다. 이마트네요. <laughs> 이 북한 사람이에요? 오, 대동강반이네요. 대동강 거기서 이제 보트 태워주시는 분이에요. 이야. 저는 이 보트를 보니까 가평에 수상레저를 하러 갔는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죽을 뻔했어요, 진짜로. 진짜 저는 거짓말, 그날 제 제삿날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한국 그런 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놀이기구 이런 것도 좀 못 타요. 그래서 너무 스릴 있어요. 오, 패딩. 어른들한테는 저 패딩이 유행인 거예요. <laughs> 10년, 20년 돼도. 귀농하신 것 같아. 저분은 메달 달았네요. <laughs> 특별한 나라에 이제 뭐 군인들이 이제 뭐 군대를 간다거나 이제 4월 초모라고 하거든요. 그때 이제 나가서 발해줄 때 이제 그런 환영 인사할 때 입고, 그리고 또 평양시 같은 경우는 행사가 자주 있으니까 뭐 김일성, 김정은 아니면 열병식 이럴 때 이제 좀 많이 입죠. 무섭다. 오, 식당 아니네요. 그쵸? 오, 진짜 이건 또 거의 똑같다. 단아하시네요. 바지 또 블랙이네요. 네. 오, 신기하다. 우와. 여기 안내원이네. 이게 그 안내원들이 한국은 좀 다 편하게 입잖아요. 근데 우리는 북한은 딱 유니폼만 입고 있어요. 오, 이건 남한인지 북한인지 모르겠다. 오, 진짜 모르겠다. 이건 큰 차이가 없는데요? <laughs> 너무 예쁘다. 오, 색동저거리고 있어. 오, 예쁘다. 다 예쁜데, 둘 다? 진짜 저랑 똑같아요. 그냥 똑같고 분위기가, 옷차림도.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떤 잘 사는 사람이 그런 뭐 패딩을 예쁜 거 하나 입고 다닌다? 그럼 그게 다 유행이 되는 거예요. 따라 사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들은 그 정품을 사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 가공이 나와요. 중국산 정품이 아닌 옷이 나와요. 그걸 이제 또 다 따라 사 입는 거죠. 유행 그냥 어려울 거 없어요. 네.
네, 그 말은 맞죠. 왜냐면 리설주 여사가 이제 뭐 그 나오면서 이제 막 머리띠 같은 것도 되게 그 호피로 된 머리띠 같은 것도 정말 유행했었고요. 정장도 색깔이 정말 나뉘잖아요. 여기는 핑크, 여기는 블랙, 여기는 초록, 여기는 블랙 이렇게 좀 나뉘고 그런 걸 보면서 좀 북한 사람이 많이 따라하고 디올 파우치를 처음에 나올 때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 짝퉁이 북한에 엄청나게 유행했었어요. 백팩 유행이에요.
유행이에요?
네, 백팩은 엄청 유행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백팩이 어떻게 유행했냐면요. 그 박해진의 결혼 이야기라는 중국이랑 합작한 드라마가 있어요. 근데 그게 북한에서 엄청난 파문을 일으켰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그 박해진이 백팩을 메고 나와요. 그 백팩이 그래서 엄청나게 유행을 해서 중국 그리고 막 이런 데서 들어와서 북한에 좀 사는 애들은 다 여자 남자 다 백팩 메고 다녀요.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박해진. 와, 대박이었어요. 저희 막 그 주인공에 빠져 살았잖아요. 꽃보다 남자 다음으로 또 이렇게 저희의 심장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 사람이었어요. <laughs> 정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냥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데 보잖아요. 팔로우 친송이 오잖아요. 프로필 들어가 보면 아, 북한 사람이네. 바로 알아요.
진짜요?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피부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고요. 화장 스타일, 특히 잘 보시면 눈썹을 많이 보시면 돼요. 눈썹. 네, 눈썹 문신을 기본적으로 다 했어요. 문신을 좀 자연스럽게 아니라 진하게 했어요. 그리고 머리카락이 튀어요. 색깔이 노랗거나 탈색을 했거나 그래요. 왜냐면 북한에서 못하던 걸 한국에 와서는 이제 자유롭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많이 만끽을 하시는 거죠. 패션을 보면 딱 알 수 있습니다.
어떤 패션이요?
패션이 보면 항상 앞에 뭐 글이 있거나 그림이 있거나 <laughs> 화려해요, 옷이. 네. 그냥 딱 보면 근데 저 거짓말 아니고 남자나 여자나 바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냥 딱 보면 어, 북한 사람이네, <laughs> 우리 고향 사람이네, 이런 느낌을 자주 받아요, 저는.
진짜요? 진짜요? 길에서도 알아보신 적 있어요?
길에서 많이 알아보죠. 지하철 타면. 네, 지하철 타면 바로 딱 티나요. 그리고 중요한 건 금반지를 꼈어요. <laughs> 알아두세요. 금반지, 금목걸이 꼈어요. 그게 18K, 14K가 아니라 24K로요. 딱 노란색으로. <laughs> 오늘 영상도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비교할 수 있어서 그 차이점을 확 이렇게 오니까 너무 잘 봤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겠죠? 네, 안녕!